여행 갈 때는 안 나왔거든요. 혹시나 해서 알을 확인해 봤는데 안 나왔는데, 우와.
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like you do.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.
제 옥탑방거북입니다. 제가 2박 3일 여행을 갔다가 지금 밤 10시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 일단 청소해주고 먹이주고, 그리고 인큐베이터를 한번 열어볼게요. 왜냐면은 한 2달 정도 된 동헤르만 알이 있거든요. 알 3개가 있는데 혹시 몰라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어? PC나 핸드폰으로 네이버에서 옥탑방거북이 치시면은 이렇게 스마트스토어가 나오거든요. 클릭하시면은 사이트가 연결이 돼요. 육지거북 용품 100가지가 넘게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필요한 거 있으시면 구매해 주시면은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우와, 여러분들 동헤르만 아이가 보이는데요. 아, 진짜 real real real. 제가 여행 갈 때는 안 나왔거든요. 혹시나 해서 알을 확인해 봤는데 안 나왔는데, 우와, 여기 알 보세요. 와, 제대로 깨고 나왔네요. 여기도 알. 요 알은 아직 안 나왔는데 모르겠네요. 야, 이 등과 발색이 너무 예쁘고, 이게 딱 틀어졌잖아요. 처음에 이제 알 모양 그대로 나오거든요. 그러면 나온 지 뭐 아무리 빨라봤자 하루밖에 안 되거든요. 자, 무늬도 아주 선명하고 예쁘고, 나낭도 흡수 다 됐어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지금 약간 틀어졌죠. 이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펴지긴 하는데, 와, 얘도 나낭이 흡수가 다 됐네요. 와, 웬일이야 이거. 두 마리 다 이렇게 딱 튀어나올 줄은 몰랐어요, 진짜. 너무너무 예쁘죠. 애들 딱 들어오면은 딱 알거든요. 힘이 딱 느껴져요. 이렇게 잡지 말라고 다리로 막 누르거든요. 요 아이가 힘이 굉장히 좋고, 얘도 힘이 좋아요. 딱 잡으면은 잡지 말라고 딱 이렇게 밀어내거든요. 얼굴도 굉장히 예쁘고. 야, 동헤르만 원래는 알 4개였는데 하나가 곰팡이가 펴서 버렸고, 또 하나는 요거는 뭐 만약에 유정란이고 잘 부화가 됐다면은 내일이나 뭐 오늘 중에 나올 것 같고요. 자, 일단 두 마리 먼저 나왔습니다. 다 태어나면 사이즈가 진짜 엄지손가락보다 크거든요. 이렇게 보면은. 야, 얘는 너무 건강한 것 같아요. 자, 또 옥탑방에 7월에 거의 마지막 날이거든요. 예쁜 아이가 태어났고, 이제 좀 있으면 별거북 알도 있는데, 별거북 알은 그래도 한 2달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또 예쁜 동헤르만 태어났다는 소식 알려드리고요. 얘네는 바로 이렇게 사육장 안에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. 좀 청소를 해야 되는데, 자, 여기 보시면은 한 2달 전에 태어난 아이, 확실히 좀 비교되죠. 여기 안에도 있을 텐데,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. 아, 여기 있구나. 애들 그래도 많이 컸죠? 사이즈 비교해보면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. 차이가 나죠. 자, 오늘 동헤르만 아주 예쁘게 잘 태어났다는 소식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